보통 어떤 영업을 시작하거나 새로운 일을 할 때 개업식을 하거나 고사를 지내는 일이 있는데요. 고사에 대한 의미를 제대로 알고 싶고 또 살림을 하고 있는 주택에서 부업이나 소득을 올리기 위해서 어떤 그런 목적을 가지고 어, 그런 행위를 할 때도 개업식에 준하는 어떤 고사를 지낸다든지 그런 행위를 해야 하는지, 고사를 지내는 것이 꼭 필요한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.
예, 이것도 일상적으로 있는 일이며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. 어, 제가 이걸 바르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거나 어떤 가게를 차리거나 아니면 새 집에 들어갈 때 에, 고사를 지내는 집도 있고 안 지내는 집도 있죠. 근데 저 질문하신 분은 어, 가게를 열든 또 새 집에 들어가든 이런 고사를 지내는 경우가 있는데 과연 이런 게 의미가 있으며 또 좋은 방법이냐고 물으신 것 같아요. 그죠? 어, 제가 아주 현답을 드리겠습니다. 그 우리가 어, 고사를 지낸다는 것은 어, 기복, 잘되게 하는 기복의 의미도 있지만 이 대자연의 기운과 소통하는 의미도 있습니다. 우리가 신고식을 하고 하는 거하고 신고식 안 하고 하는 거하고는 의미가 달라요. 이 대자연의 기운은 늘 우리 인간을 위해서 존재하고 돌고 있습니다. 이 기운이 그냥 멈추어 있는 게 아니에요. 기운이 늘 돌고 있어요. 순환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에너지 파장이 나랑 호흡이 잘 맞게 파장이 움직일 때도 있고 나랑 부딪히게 움직일 때도 있어요. 그게 왜 그런 현상이 생기냐면 이 바이오 리듬에 따라서 내 리듬과 자연 흐름의 리듬이 일치하게 움직일 때는 상생 기운으로서 상생 기운으로서 호흡이 척척척 맞으니까 문제가 없는데 가끔 내 바이오 리듬하고 이 자연의 기운 흐름하고 리듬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즉, 어, 우리가 물만 먹고도 체한다는 말씀 아시죠?
아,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. 그죠? 그게 뭐예요? 내 인체 기류하고 물 에너지 들어오는 에너지하고 이게 밸런스가 안 맞을 때 예, 물 먹고도 취하는 현상이 생기는 겁니다. 음식도 마찬가지고. 그것처럼 이 대자연의 기운은 늘 돌고 있는데 내 인체 에너지, 내 영혼 에너지, 내 어떤 생각 에너지, 이 기운하고 이 밸런스가 때로는 척척척 맞아 떨어질 때도 있지만 안 맞을 때도 있어요. 근데 고사를 지낸다는 건 내 에너지 기운하고 내 영혼 기운하고 내 어떤 인체 기운하고 이 자연 기운하고 호흡을 맞추기 위한 방편이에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사를 지내는데 잘 되라고 고사를 지내는데 기복적 의미도 있지만 이 기운하고 나랑 하나가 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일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기복의 개념으로만 고사를 지내는데 여기에는 기복의 의미만 들어있는 게 아니고 내 에너지랑 그 에너지랑 그 에너지란 얘기는 성주 에너지, 토신 에너지, 각의 에너지를 말하는 겁니다. 아, 이 토신, 각의 에너지랑 내 기운하고 호흡이 잘 맞게끔 역할을 하는 방편이에요. 그래서 내가 감사한 마음으로 고사를 지낸다는 것은 신께 기복하는 의미도 있지만은 내 기운을 잘 다스려 주어서 어? 성주의 기운을 잘 다스려 주어서 좋은 기운으로서 하나된 기운으로서 사업이 잘 되게끔 순환을 이루어달라, 상생을 이루어달라, 서로 득되게 도와달라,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고사를 지낸다는 건 의미가 있다. 이걸 미신이라고 치부할 수도 있는데 절대 옳지 못합니다. 이건 미신이 아니에요. 우리는 꼭 알아둬야 될 것은 이 대자연의 기운은 다 그 인연 따라 기운이 서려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아파트의 기운 신장하고 옆집 아파트 기운 신장이 달라요. 또 토, 땅도 번지만자, 번지마다 신장의 기운이 따로 있고 기운이 다르다. 그러면 이 일만 평의 땅을 갖다가 열 조각을 내요. 그러면 열 조각으로 신장이 달라져요. 기운이 달라지고. 그리고 이 주인 주인이 다르면서 또 기운이 달라집니다. 자, 열 조각으로 나누는 순간 일 차적으로 기운이 나누어지고 이 차적으로는 주인이 달라지는 순간 이 차적으로 또 기운이 달라져요. 그리고 삼 차적으로 어떤 이념을 가지고 쓰느냐에 따라 또 기운이 달라져. 이렇게 기운은 계속 변화를 일으킨다. 하나만 예를 들어 드릴게요.
가게가 저기 아파트 상가 여러 개가 있는데 보십시오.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상가가 있고 요 상가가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그럼 요 기운이 다 기운이 다르다. 터의 기운도 다르고 신장의 기운도 다르고, 신장이란 말은 터신의 기운이 다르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주인이 이루어지면서 또 기운이 달라진다라는 거죠. 그리고 내가 이 가게를 하면서 그 성주신에게 소통을 잘하고 고사도 지내고 예를 갖춰 노력하는 사람의 기운하고 대충 무식한 방법으로 하는 노력하고 달라집니다. 한번 여기 질문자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본인이 성주신이라고 한다면 예를 갖춰 노력하는 사람한테 더 복을 주고 싶겠어요? 지멋대로 하는 사람한테 복을 주고 싶겠어요? 이건 답은 나오죠? 그것처럼 이 대자연의 기운은 크게는 하나로 움직이지만 다 조각조각 또 분리된 기운이 따로 있다. 그래서 그 조각조각 분리된 기운이 나랑 기운이 잘 맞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안 맞을 수도 있다. 근데 고사를 지내게 되면 그 기운을 하나 되게끔 노력하는 방편이다. 그 기운이 하나 되게끔 노력하는 방편이며 이렇게 하나 되게끔 내가 정성을 쏟으면 이 토신께서, 성주신께서 내 편이 되어주게 돼요. 호흡을 맞춰주게 되고, 그러면 최소한 사업이 운에 따라 달라질 수는 물론 있겠지만 최소한 이 사람을 부정적으로 몰고 가지는 않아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건 성주신이 돕거나 장사 잘 되게 하거나 운세를 좋게 하거나 이런 긍정적 영향을 주지, 이 사람이 정성껏 노력했는데 이걸 부정적으로 몰고 가는 법칙은 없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내 멋대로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그런 걸 무시하고 내 멋대로 내 잣대로 어, 그런 게 어디냐, 나는 자신만만하게 내 맘대로 하면 될 거야. 그래도 될 수는 있어요. 그래도 될 수는 있단 말은 자기 에너지가 좋고 자기 팔자운이 좋고 자기 기운이 좋을 때는 그 파장을 다스려서 고사 안 지내도 장사 잘 될 수도 있고 잘 이끌어 갈 수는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불행히도 그 가게 연대하고 기운하고 나랑 안 맞을 때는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? 개업하고 나서 장사가 잘 되더라도 다른 문제를 일으켜서 그 돈이 다 빠져나가게 만들어요. 신께서 작업을 해서 그 가게에서 돈을 벌더라도 다 부정적으로 빠져나가게 만들고 이 가게에서 잘 되는 것만큼 다른 걱정을 만들어내게 만들어. 음, 왜냐하면 신도 개인의 운을 다 타치하지는 못해요.
어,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이 성주신도 개인 팔자운을 다 간섭하지 못한다. 자기 영역에 한해서만 간섭을 할 수 있지, 이 사람 팔자가 왕운이고 대운이고 좋다면 그 운을 거스릴 수가 없는 거예요. 성주신이라고 해서 그 사람 팔자 기운을 바꿔놓지는 못해요. 그러니까 약간의 영향을 줄 수는 있는데 이 팔자 기운을 백팔십 도 못 바꾸는, 놓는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팔자운이 좋고 기운이 왕성한 사람이 고사 안 지내고 이렇게 가게를 하면 역시 그래도 잘 될 수는 있다 이거예요. 그런데 이 기운이 호흡이 안 맞을 때는 자꾸 트릭이 생긴다라는 거예요. 어긋나게 만든다. 그래서 한편으로 장사가 잘 되면 어려움이 오게 만들고 때로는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걱정 근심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갑자기 어떤 사고 같은 게 생겨서 그 벌어놓은 돈 다 날아가게 만들거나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도 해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우리가 가게에 개업을 하거나 새 집에 들어갈 때는 정성껏 예를 갖춰서 고하는 자세가 좋아요. 어, 그걸 신이 있다 없다 굳이 논할 필요 없이 감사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서 예를 갖추는 게 좋다. 그러면 신이 있다 하더라도 좋은 거고 신이 없다 하더라도 그 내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하는, 하, 노력하는 것은 하늘이 알고 신께서 알고 다 돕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. 제가 말씀드리는 건, 자, 신이, 성주신이 있다면 다행히 더 기분이 좋은 거고 설령 성주신이 동화현상을 일으키지 않는다 해도 내가 감사한 마음으로 예를 갖추는 행은 절대 나쁜 게 아니다. 그건 성주신이 있어서 돕기도 하지만 천지신명이 도울 수도 있고 대자연의 기운이 도울 수도 있는 것이다. 왜? 겸손한 마음으로 노력하는 사람은 항상 신께서 돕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고사 지내는 그 방편은 절대적으로 어 막 고사를 잘 지냈으니까 사업이 번창해야 된다. 절대적으로 내가 모든 일이 잘 돼야 된다. 이 욕심의 잣대로 지내지 말고 내가 예를 갖추는 마음으로 노력하는 게 좋아요. 음. 자, 예를 갖추는 마음이라는 건 뭐예요? 내가 이렇게 가게를 열었으니 성주신께서도 도와주시고 또 모든 대자연의 신께서도 도와주시고 또 제, 제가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.
이렇게 예를 갖추어 고하게 되면 이 겸손한 마음 속에서 모든 대자연의 기운이 나를 돕게 된다. 그리고 탁한 기운을 소멸시켜주게 되고, 그리고 부닥치는 기운을 소멸시켜준다 이 뜻이에요. 그래서 백 퍼센트 다 도움이 되면 됐지 나쁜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. 근데 고사를 지냈는데 내 욕심만큼 장사가 안 된다. 이건 자기 운이고 자기 복이고 자기 그릇이지 이 고사가 잘못돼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다시 한번 중복되는 얘기지만 고사를 지내거나 어떤 성주고사를 지내거나 가계고사를 지낼 때 내가 이 대자연에 감사하고 가게 터신께 감사하고 모든 인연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를 갖춘다 이런 마음으로 하고, 또 두 번째는 대자연과 소통하고 신의 소통에서 부닥치는 일이 없이 기운이 잘 풀리도록 도와주십사 하는 그런 의미로 하면 되고, 세 번째는 내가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정성을 다할 때 모든 인연들은 나를 돕게 되며 기운이 좋아질 수 있다는 믿음, 이런 마음으로 행하면 되지, 이 고사를 지내면 무조건 잘 될 거야, 무조건 내가 일억은 벌어야 돼, 이런 욕심의 잣대로 하라는 뜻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. 아, 그래서 결론은 그 고사를 지낸다는 것은 신고하는 의미가 있다. 기운을 소통하는 의미가 있다. 겸손하게 노력하는 의미가 있다. 이렇게 해서 다 득이 되는 것이지 나쁠 건 없으니 여러분들은 그걸 맹신주의로 따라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정성껏 고하는 의미로 예를 갖추는 마음으로 하라 이 뜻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게 하나의 지혜로운 방편이 될 수 있고 도움이 된다. 하나만 더 추가로 말씀드리면 새 집에 아파트 들어가게 되면 새 기운이 자리를 잡는 시간이 필요해요. 그러니까 새 집에 들어가면 이 성주신도 새 신이고, 잘 보세요. 나도 새 집이고 모든 새 기운이 자리 잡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근데 내가 집에 딱 새 집에 들어가서 어? 예를 갖추어서 고사를 지내게 되면 이 기운이 빨리 다스려지고 빨리 안정이 돼요. 그리고 탁한 에너지가 나를 치지 않는다. 어. 그리고 내가 바르게 겸손하게 노력하게 되면 이 성주신도 빨리빨리 안정이 되고 다스려지지만 조상신도 다 나를 돕게 되고 천지신명도 나를 돕는다 이 뜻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새 집에 들어갈 때는 특히 예를 갖추고 들어가는 것이 현명하다.
그리고 가게 고사를 지내는 것도 방편 중에 좋은 방편이니까 어, 저는 찬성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, 그 고사 지내는 방법에 대해서 물으면 내가 나중에라도 언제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그 특강하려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생략을 하고, 일단 고사는 의미가 있는 방법이며 어, 우리가 소통하는 방법이며 예를 갖추는 하나의 좋은 방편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아셨죠?